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김원호티비의 김원호입니다. 일본어의 오용표현 시간입니다. 오늘은 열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네, 오늘의 오용표현은요, 두 가지를 공부하겠습니다. 하나는요, 대중목욕탕. 우리 한국에 많이 있습니다. 그죠? 이런 대중목욕탕을 일본에서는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한자 그대로 대중목욕탕 이렇게 쓰지를 않습니다. 딴 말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요, 교통경찰이 에, 신호위반을 단속한다. 단속하다는 말을 갖다가 일본어로 어떻게 표현하느냐. 한자로 단속 이렇게 한자를 쓰지 않습니다. 다른 특별한 말이 있습니다. 일본어다운 일본어 표현이 따로 있다는 얘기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제가 알기 쉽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아직도 구독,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신 분은 눌러주십시오. 보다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일본어의 오용표현 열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교재 일 다시 삼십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일본의 대중목욕탕은 오후 세 시경부터 밤 열두 시까지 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말을 일본말로 어떻게 표현하느냐가 오늘의 키포인트입니다. 대중목욕탕이라는 말을 갖다가 한자 그대로 써서 대중목욕탕 이렇게 쓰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딴 말이 있어요. 여기 나오는 센토입니다. 銭湯. 요 오른쪽 우리 한국에서 보는 그런 목욕탕하고 뭐 거의 뭐 흡사하지만 이 전자에다가 이렇게 탕자를 써가지고 이런 한자를 써서 센토라고 이렇게, 예, 뭐 도쿄 시내에 이 銭湯, 동네 동네마다 銭湯가 있습니다. 물론 관광지에 가면, 관광지에 가면 뭐 사우나라든가 뭐 이런 게 있죠. 고시유욕구조 뭐 이런 말을 쓰긴 씁니다만은 제일 많이 쓰는 것이 銭湯입니다. 특이한 단어가 새롭게 등장을 했습니다. 예를 볼까요? 뉴욕に本部があるダブリューエムエフ財団は日本の銭湯はパリのノートルダム大聖堂やペルーのマチュピチュなどの世界遺産と並び後世に残すべきものと判断した。 좀 깁니다만은 뉴욕에 본부가 있는 이 말입니다. 그죠? 뉴욕에 본부가 있는 더블유엠에프 세계 무슨 재단이라 하는데요. 더블유엠에프 재단은요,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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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판단시다. 판단을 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일본의 銭湯, 일본의 이 대중목욕탕은 파리노 파리의 노트르담 대성당, 노트르담 대성당이라든가 페루, 페루에 있는 마추픽추, 여러분들 잘 아시죠? 오른쪽 그림이 있습니다. 마추픽추라고 하는 잉카 제국의 문명입니다. 예, 아주 상당히 높은 산에 이렇게 하나의 주거지를 이루어져 있잖아요. 도시화되어 있습니다. 그죠? 페루의 마추픽추 등의 세계 유산과 더불어 나니나니나니 또 나라비란 말 잘 씁니다. 뭐뭐와 나란히란 말입니다. 뭐뭐와 나란히, 세계 유산과 나란히, 後世に 후세에게 残すべきものと判断した 이렇게 판단을 했다는 얘기죠. 남겨야 할 그런 어떤 유산거리다라고 판단을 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 나오는 べき가 나옵니다. べき란 말은 옛날에 뭐라 그랬죠? 배씨죠. 그죠? 배씨, 김씨, 이씨, 배씨. 그 배씨가 아니고요. べし라고 하는 조동사가 べき로 이렇게 연체형으로 바뀌어져 있습니다. 뭐뭐만 해야 한다 이런 말이죠. 뭐뭐 해야 할 것으로 판단을 했다. 후세에 남겨두어야 할 그런 유산거리라고 판단을 했다 이 말입니다. 뉴욕에 본부가 있는 더블유엠에프 재단은요, 일본의 센토라고 하는 이 대중목욕탕은 파리의 노틀담 대성당이나 페루에 있는 마추픽처 등 같은 세계유산과 더불어 세계유산과 나란히 후세에 남겨두어야 할 어떤 유산거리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나오는 에, 센토에 대한 이야기가 조금 깁니다만은 상당히 좀 굉장히 역사적으로 오래된 그런 센토의 흐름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본문을 볼까요? 일본의 대중목욕탕은 오후 세 시경부터 밤 열두 시까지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요, 도쿄 시내의 대중목욕탕을 예를 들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오후 세 시에 문을 열고 있습니다. 뭐 특히 도쿄에서는 특히 그렇고요. 밤 열두 시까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日本の銭湯, 일본의 대중목욕탕은 센토라고 하는 대중목욕탕은 午後さんじ頃から夜じゅうにじ頃まで,からまで네, 그죠? からまで 뭐뭐로부터 뭐뭐까지 夜じゅうにじ頃まで 열두 시까지 하고 있습니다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운영하고 있다는 말이죠. やっている란 말이 뭐죠? やって란 말은 やる라는 동사가 있죠. 그죠? やる라는 동사는 する 동사하고 똑같습니다. 굉장히 회화적인 표현이죠. やる라는 동사가 뭐 주다의 의미도 있지만 する 하다의 의미를 나타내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대화체에 많이 나타나는 やる 동사입니다. 열두 시경까지 운영하고 やっているんです,のです입니다. のです가 んです로 바뀐 거죠. 우리 옛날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のです가 んです로 바뀌게 되면 회화체적으로 바뀌었다는 얘기입니다. 회화체적으로 바뀌었다는 얘기입니다. 이 のです란 말은 강조형이에요. 앞에 나오는 어떤 내용거리를 내세울 때 のです, んです라고 합니다. 일본의 센토라고 하는 대중목욕탕은 오후 세 시경부터 밤 열두 시경까지 운영하고 있어요. 이 말입니다. 있어요. 요란 사실을 강하게 상대방한테 어필하기 위해서 んです라 하고 よ라고 하는 강조형 조사가 또 붙어져 있습니다. 일 다시 삼십이 번을 볼까요? 교통경찰이 또 위반을 단속하고 있습니다. 단속하다라는 말입니다. 예. 씨에프에 보면 뭐 한자 그대로 이렇게 단속 이런 말 쓰지 않습니다. 일본어에 이런 말이 없어요. 取り締まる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取り締まる라는 동사가 있어요. 한자가 좀 어렵습니다만은 取り締まる, 그 단속하는 거예요. 그 명사 형태는요. 명사 형태는 取り締まり예요. ます형이 명사 형태가 되니까. 그러니까 단속이라는 말입니다. 뭐 한자 단속 이런 말을 쓰지 않는다. 예를 볼까요? 飲酒取締りに飲酒取締りに引っかかりました. 음주 단속에 걸려버렸습니다. 뭐 이런 말 우리 한국에서도 많이 쓰고 있죠, 그죠? 뭐 일본어에서도 많이 쓰고 있는 그런 말입니다. 飲酒取締りに引っかかりました. 그 다음 볼까요? 警察は性売買の取締りに乗り出しました。警察は性売買の取締りに乗り出しました. 여기에 나오는 取締り입니다. 그죠?
警察は 경찰은요, 性売買, 性売買 성매매입니다. 성매매 단속을 착수하기 시작했습니다. 단속에 나섰다는 의미입니다. 착수하다는 말을 에, 乗り出す라는 동사를 쓰거든요. 그러니까 단속에 나섰다는 말을 음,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警察は性売買の取締りに乗り出しました. 경찰은 성매매 단속에 나섰습니다. 라고 하는 에, 그런 예문이 나왔습니다. 그죠? 이 본문 보면 교통경찰이 속도 위반을 단속하고 있다. 交通警察がスピード違反をスピード違反を取り締まっている取り締まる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진행 중을 이야기할 때 ている를 붙이면 되겠습니다. 스피드 위반입니다. スピード違反 속도 위반을 말합니다. 交通警察がスピード違反を取り締まっています. 오늘 오용표현 두 가지를 공부했습니다. 그죠? 한 가지는 대중목욕탕이란 말을 일본말로 뭐 어떻게 하느냐. 또 단속하다란 말을 갖다가 어떻게 하느냐. 직접적인 한자 말을 쓰지 않는다라는 사실이 중요한 사실입니다. 다음 시간에도요, 계속해서 오용표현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나가시기 전에요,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보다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